안녕하세요. 보금자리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입니다. 오늘 저는 평택에 있는 평택 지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지산동에 있는 요 신축빌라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총 3개 동으로 이루어진 신축빌라입니다. 이렇게 외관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단지 내 이렇게 주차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30평형, 40평대는 분양이 완료가 됐고 이제 20평형 투룸 세대만 남았다고 합니다. 분양가는 1억 6천대에 형성되어 있고요. 복층 세대도 있습니다. 복층 세대 같은 경우에는 좀 또 분양가가 3억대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릴 모델하우스 외관의 모습이고요. 여기 샘플하우스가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이쪽 평택 지산동에 있는 1억 6천대 투룸 신축빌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가 굉장히 조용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단지가 조성되어 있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구경하는 집 모습입니다. 자, 전실의 모습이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우측으로 신발장 3칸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도 미리 설치했고요. 보이시는 가전제품은 다 빌트인으로 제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하셨고요. 중문 들어서자마자 왼편으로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레인 샤워기 되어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 젠트리 선반과 거울로 된 수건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작은 방 하나 있고요. 작은 방은 이렇게 서재로 꾸며 놓으셨는데 그렇게 넓은 작은 방이 사이즈가 침실로 쓰기에는 조금 작아 보입니다. 이렇게 작은 방 하나 있고요. 그리고 거실, 그리고 주방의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 주방 쪽에 세탁기 빌트인 되어 있고요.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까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은 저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되어 있고 냉장고랑 세탁기까지 빌트인 되어 있어서 임대 놓으시는 분들한테도 풀옵션으로 이렇게 제공이 될 것 같습니다. 거실도 반듯하게 아주 잘 나왔고요. 자, 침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침실 공간이고요. 침실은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 침실 공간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여기 평택시 지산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안내해 드렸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억 6,900, 1억 6,700 이렇게 분양가로 형성돼서 진행하고 있고요. 3룸으로 팔았던 뭐 2억 7천 매물 같은 경우에는 바로 분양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혹시 이쪽 평택에 실수요자분한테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렇게 임대로 투룸 임대 놓으실 분들한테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도 보일러실 겸 이렇게 세탁실도 따로 되어 있고요. 자, 아무래도 투룸이다 보니까 실수요자 분들에게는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3인 가구, 1인 가구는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이런 1인 가구, 2인 가구 이렇게 신혼부부들한테 임대해 놓으시려고 이렇게 갭투자나 아니면 임대 수익을 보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한테도 금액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인테리어가 아주 이쁘게 잘 나왔어요. 빌라치고는 상당히 잘 나온 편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평택시 지산동에 있는 신축빌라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 평택에 제가 지상 주차장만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이렇게 지하 주차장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 이상은 주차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거의 뭐 주차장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가 그리고 실입주금이 100만 원이랍니다. <laughs> 담보대출 받고 실입주금이 100만 원이라서 대출이 진짜 잘 나오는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대출 실입주금 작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요즘 금리도 워낙 저렴하니까요. 자, 이렇게 실입주금 아주 적은 평택 지산동에 있는 신축빌라 투룸 1억 6천대 투룸 신축빌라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평택 지산동에 있는 신축빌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복층 세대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송탄이나 지산동 인근에 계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대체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새 집으로 이사 가실 수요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중문은 안 달렸는데요. 이렇게 신발장 3칸 되어 있습니다. 아직 마감이나 이런 좀 지저분한 상황이니까요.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이렇게 작은 방 되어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작은 방은 좀 침실로 쓰기엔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공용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이 상당히 넓게 나왔어요. 거실하고 주방이 상당히 넓게 나왔고요. 그리고 안방, 방, 침실로 쓰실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뭐 화장대라든지 붙박이장 짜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테라스가 있는 게 가장 장점이에요. 거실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가 작지만 되어 있고요. 이 테라스에서는 이렇게 시원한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평택이나 지산동에 사시는 분들이 신축 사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대체 매물일 것 같고요. 실입주금이 100만 원밖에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출을 굉장히 잘 뽑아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대출에 관련된 사항은 여기 직접 한번 하셔가지고 좀 자세하게 상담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실입주금 관련된 내용은 제가 상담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라서 여기 방문하시면 좀 담당하시는 실장님이나 직원분들이 상담 자세히 해드릴 겁니다. 자, 이 공간은 계단 및 공간 이렇게 창고로 쓰실 수 있게끔 해놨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테라스가 제공이 됩니다. 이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꽤 넓은 테라스가 제공이 되고요. 복층으로 올라가서 있는 테라스가 아니라 바로 있는 테라스라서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복층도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층이 엄청 넓네요. 저 깊은 공간은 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아서 이런 데는 그냥 다 온전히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굉장히 넓은 복층 공간입니다. 복층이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넓습니다. 복층 사이즈가 상당히 넓으니까요. 자, 복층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도 아주 좋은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평택 지산동에 있는 매물 보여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지하주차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됐고요. 복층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3억 전후라고 합니다. 2억 9천대도 있고요. 3억 1천만원대도 있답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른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